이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구 번은 어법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각 문장별로 어법 내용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강의를 들으시고, 이 강의의 소재는 비전문가에게 피드백을 받는 스포츠 전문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보자. There is a reason. 그 다음에 사실 관계부사 why가 생략이 되어 있는 관계부사절이 reason 뒤에 들어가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야? The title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라는 그 타이틀이 자동사죠. 존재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라는 이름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 그러면서 사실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라고 나오긴 하지만 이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보통 그 뭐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나 특히나 미국은 미식 축구를 좋아하잖아. 그래서 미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미식 축구가 보통 주말에 열리면, 일요일에 열리면 다음날 아침에 이 관람한 직장인들이 출근을 해서 자기네들이 마치 미식적, 미식축구 전문가인 것처럼 경기에 대해서 막 왈가왈부하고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 존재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Just read, 읽으세요. 명령문 들어가 있죠. 음. 커멘트를 읽으세요. 어디에 올려져 있는, 소셜 미디어에 올려져 있는 누구 팬인데 어떠한 팬이야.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fans 꾸며주죠. Discussing the weekend's game. 그래서 그 주말의 게임을 막 토론하고 있는 그런 팬으로부터의 소셜미디어 위에 올라와 있는 그 커멘트를 읽으세요. 그러면 우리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입니다. 그러면 너 너는 빠르게 see 볼 수 있을 거야. 무엇을요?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의문 형태가 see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믿는지요? 무엇을요? that 이하를 믿는지 명사, 명사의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사람들이 믿는 거야? 그들이 플레이도 할 수 있고, 아, 진짜 손흥민 되게 못하더라. 내가 그것보다 잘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코치도 할 수 있어. 어, 야, 저 코치 뭐야? 내가 저것보다 더 감독 노릇 잘할 것 같은데. 그리고 manage sports team에서 아, 구단주 뭐야? 고작 얘밖에 영입 못해? 내가 구단주면 더 매니저, manage 잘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더 성공적으로 팀을 뭐 할 수 있어? 경기도 뛰고 감독도 하고 스포츠팀을 관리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너는 빠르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more than에서 비교급 나왔죠. 여기서 말하는 those는 어떤 those야? 그렇지. 앞에 있는 그냥 사람들 받았어요. 누구보다? On the field. 필드에서 뛰는 사람들보다. 여기서 field라는 것은 직접 경기를 하는, 그렇지. 뭐 선수일 수도 있고 감독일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서 관리하는 그런 구단주일 수도 있고 걔네들보다 자기 자신이 직접 거기서 뛰면 더 잘할 거라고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뭐 선생님이 따로 부연 설명 안 해도 너무 잘할 거야. 특히 남자애들은 예, 이런 경우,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니까요. 그러면서 this goes for, goes for 하면은 어디 어디에도 해당되다, 해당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Boardroom 하면은 이사실입니다. 이사회실. 이사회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에 가면 어, 이사들이 있고 이사회를 소집하는 경우 있죠. 거기서 막 드라마에서도 이사들이 모여있는 그 이사회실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Students and professionals 주어. 이 학생과 전문가들이죠. 어떠한 학생과 전문가들이야? With years of training. 굉장히 훈련도 많이 받고 specialized 해서 피피 형태 뒤에는 명사 꾸며줍니다. 뭔가 전문적인 학위를 가진 어디에? 스포츠 비즈니스에 훈련도 되게 많이 받고 심지어 학위도 가진 그러한 어, 학생 혹은 전문가들 또한 또한 동사 나와 있죠. May, may also find 동사 오형식으로 나와 있어. 그러면 보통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어떤 형태에 들어간다? ing 형태에 들어가고 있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ing 형태가 아니라 수동형 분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진행형 수동태라고 하자. Being given 나와 있는데 사실 여기 being은 생략도 가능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진행형의 의미를 빼도 상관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재귀대명사 나와 있으니까 find 동사가 오형식으로 쓰여서 어, 뒤에 themselves 이렇게 재귀 데리고 오면은 알다라는 뜻으로 발견하다, 알게 되다, 자기 자신이 어떠한 지금 상황에 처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야. 그렇지. 조언을 하고 있는 거야. 수동이니까 받고 있는 거야. 조언을 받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알게 될 것입니다. 뭐에 대해서요? On how to do. 의문사 to부정사 나왔죠. 그래서 의문사 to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뭐에 대해서요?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그들의 직업을, 그들의 job, 자기네들이 전문적으로 하는 그들의 직업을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조언을 받는 자기 자신을 알게 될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조언을 받아? From, 그치? 친구나 가족이나 심지어 모르는 사람들이야. 어떠한 전문적인 지식도 없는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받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는 그 분야에 몇 년 동안 뭐가 했어? 그치? 트레이닝을 받아서 어 뭔가 어 뭔가 자신감도 있고 전문가로서의 어떤 그 프라이드도 있을 건데 진짜 하나도 전문적이지 않은 비전문가들이 자기 자신한테 훈수를 둔다 하죠. 조언을 두는 자기 자신을, 조언을 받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executive 주어야. 임원진들이야. 스포츠 경영에서 임원진들은요. have decade of knowledge. 수십 년의 지, 지혜와 decade of 하면 수십 년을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수십 년의 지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그 다음에 전문 그성이 있죠. experience 있죠. In their respective 나와 있다. 이거 각각을 하는 뜻으로 쓰이는 거 알고 있죠. 각각의. 그래서 얘하고 헷갈리는 게 res 뭐야? 그치? spectful. 이거는 존경하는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각각의 존경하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각각의 분야에서의 지식이 굉장히 오래됐죠. 그러나 그러나 many of는 뒤에 있는 명사의 수일치합니다. face criticism, 뭐에 직면한다? 비난에 직면합니다. 비난하고 유의어들 어떤 애들이 있어? 그치? 비난, condemnation 이런 단어들 유의어로 나올 수 있어. condemnation. 그 다음에 disapproval 이런 단어들. 그래서 이러한 비난에 직면합니다. 누구로부터야? 얘네들로부터야. 얘네들이 어떠한 애들인데? 현재 분사 또 앞에 있는 fans and community members 꾸며줍니다. 현재 분사가 항상 이렇게 형용사의 역할로 명사 수식하는 자리에 쓰이고요. telling은 현재 분사 자리에 있어도 지금 사형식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telling them how to run their business까지. 여기서 run은 무슨 뜻이야? 운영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manage.
operate. 어떻게 사업을 운영해야 하는지 그들에게 말하는 팬하고 커뮤니티 members들의 뭐에 비난에 직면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few 해서 나오죠. 얘는 a few 들어가면 안 돼요. 얘는 부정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거의 그러한 사람들은 없다라고 해석합니다. 사람들은 없어. 그들의 닥터에게, 의사에게 어떻게 수술을 해야 하는지, 그치? 아, 수술 좀 이렇게 좀 잘 좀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어, 사람들이 있어? 의사에게? 없어. 그 다음에 또 accountant, 여기도 아이오. 세무사에게 아, 세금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러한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 있냐 없냐? 없어. 이러한 전문가들에게는 우리가 잘 모르니까 뭔가 훈수를 둘 수가 없다. 그렇지만 이상하게 스포츠 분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제공합니다. 피드백을. 뭐에 대한 피드백이야? 의문사. 마찬가지야. 주어, 동사. 여기서 동사는 수동으로 나왔죠. 어떻게 스포츠 조직이 관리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피드백은 하도 많이 사람들이 제공해. 그 피드백을 우리는 한마디로 훈수라고 하죠. 훈수를 제공한다 라고 하면서 끝나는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도 나올 만한 것도 짚어보고 내용 정리도 해볼게요.
우선은 내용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소셜미디어에서 주말 스포츠 경기에 관해 훈수를 두는 사람들 진짜 많죠. 심지어 수십 년의 지식과 경험이 있는 스포츠 전문가에게도 계속 훈수를 두거나 비난을 하죠. 유독 스포츠 분야에서만 그렇다는 지문이었습니다. 이십구 번이 원래 어법 문제였으니까 어법 지문은 어법으로 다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어법도 보고 어휘도 다시 볼게요. 첫 번째 문장에 exist 나와 있지. 자동사야. 수동태는 불가합니다. 어, 이거는 어법이니까 동그라미. 그 다음 read. 명령문으로 쓰였고요. 현재 분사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에 쓰였죠. 그리고 나서 여기는 부사가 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앞에는 완전한 문장이었고요. those는 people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문장 문장 삽입 괜찮고 순서로 끊으면은 이 번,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괜찮습니다. 사 번 문장 어법 다시 보면은 specialized 피피 형태 뒤에는 명사 꾸며주고요. 재귀대명사도 괜찮고 진행형 수동으로 쓰인 being given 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의문사 to부정사, 특히나 여기서는 의문사 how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현재 분사 또 나왔죠? 현재 분사 체크하시고 few냐 a few냐 이런 문제, 아니면 be managed 이 수동으로 나오는 부분. 그 다음에 어휘도 보자. run, criticism 이런 어휘들, respective 이런 어휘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를 준다고? 그렇지, 조언을 준다고. 그리고 여기 war 이러한 어휘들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지문이 빈칸으로 나오면 이 부분이 빈칸, 빈칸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 빈칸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